자, 얘는 항상 양수지. 판별식이 음수니까
음.
0보다 작다가 답이 되겠지. 근데 밑이 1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지 않나?
그럼.
이거 1대죠. 왜? 그건 반대로 이걸 수도 있잖아. 그럼 지수가 음수잖아. 아, 밑이 음수잖아. 밑이 음수.
근데 그럼 x가 0보다 커야 된다. 겹치는 게 없잖아.
그래서 안 된다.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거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예.
이거일 때 x 양수잖아.
네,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뭔 소리야?
최종 아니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이거일 때, 이거일 때 이거였어. 이거니까 이거랑 이거랑 겹치는 영역이지.
네.
그렇지. 마이너스 1보다 작다지. 근데 만약에 x 0보다 크면 어떻게 돼? 아니지, 그게 아니라 마이너스 1부터 0, 1까지 이렇게. 에? 그럼 x는 양수니까 해가 없잖아.
음.
이게 답이지.